구일도 기사, 기분이 어때?
아, 형님, 꿈은 아니겠지? <laughs>
이번에 먹은 쿠크로 잘 전달해드렸어?
응, 태식 오빠 지금 미쳐 날뛰고 있어. 너무 좋아해.
맨발 형님도 그만하 보더니
아니 전화, 아니 형.
이러던데.
아, 근데 형님 장비 좀 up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우리는 지금 90 5, 6셋인데 형님만 아직.
난 토양 챙겼으니까 괜찮아. 그것보다 우리 공성 준비해야 돼.
형님, 공성도 공성인데 우리 혈만원으로는 바로 뺏길 게 뻔해.
그건 내가 생각해둔 게 있어. 일단은 48부터 빨리 찍자.
영동 갑시다 형님.
내 생각도 거기가 좋은 것 같아. 맨발 형님 팀에서 힐 지원받아서 가.
아, 형님은 안 가게?
아, 난 지금부터 돈돈 켈베레스 무한사냥이다. 공성날 보자. 나와라, 돈돈이들! 파이어볼! 매물로 나와주면 좋겠지만 꼭 필요하다.
일도의 호흡 제1형 나베기! 정말 개장수 인생 여기까지 올라왔다. 못 먹어도 가는 거야!
그래요, 호흡 제1호. 게임이 재밌어지기 시작했어. 조금만 더 재밌어 보자고.
대도의 호흡 제1형 일단 공격. 왕초한 시간에 사랑이라니, 사랑이라니.
군주님, 죄송하게 됐습니다. 그럼 너랑 꼬쟁이 기사 둘 다 가는 거야. 그렇게 결정한 이유는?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이 불사파에 있습니다. 제가 동생인데 도와드려야죠. 필드에서 만나도 안 봐준다. 고맙습니다, 형님. 작두야, 군주님 잘 보필해라. 기철이 형, 안 봐준다요. 길드에서 보자.
형님 이거 익었어. 먹어 먹어. 어서 먹어.
배 회충 있냐?
아, 이거 한우 투뿔이야. 살살 녹는다 녹아 이거. 얼마 줬어 이거?
1kg에 14만 9천 원인데 선물 포장 아니고 일반 포장으로 선택하면 2만 원 추가 할인돼서 12만 9천 원.
한우 투뿔인데 너무 싼 거 아니야?
이거 나도 봤는데 살치등심, 갈비살, 안심, 제비추리, 부채살 중에 그날따라 구성품이 조금씩 바뀌어. 여러 부위를 소비해주는 대신에 저렴한 거야.
아, 확실히 한우 투뿔이야. 다르긴 다르다.
엔티야, 너무 혼자 먹는 거 아니야?
바보야, 괜찮아. 지금 10 플러스 1 행사 중이라서 넉넉하게 준비했어.
또 먹고 싶으면 어떡해?
자세한 정보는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이번엔 느낌이 좋지 않아. 불사파 연말에서 활동한다고. 예, 메인 캐릭 몇 명 빼고는 크게 신경 쓸 건 없는데 적수가 많습니다. 그럼 가서 줄여놔.
네.
예. 다들 집합했어? 좋아. 지금부터 동물 이벤트 설명해주겠어.
동물 나오면 제일 뒤에 나오는 거 저희도 확인했습니다.
공성 전까지 7급 옷을 못 맞추면 우린 한 대가 조처된다.
에티 개새끼. 아이씨.
양말 자식.
대표 형님, 저희 애들 지금 사당 가는 길에 적기사 2명 나타나가지고 우리 애들 막 학살한다고.
뭐야? 싸움은 이런 빨이야. 가자. 잘 봐. 그래, 나도 내 죽음으로 우리 종로 꼬마 애들 불타오르게 한다. 간다. 얍!
아, 얘들아, 지금부터 어디 갔어? 베이, 내 맘 믿으라. 예? 아니, 그래도 태식 오면 같이 가죠, 형님. 혹시 싸우다 죽는 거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야, 왜? 아니, 뭔데 갑자기 왜 그런 의견을 냈어? 제가 다 해봤습니다. 아, 맞나? 아, 그럼 태식이 좀 기다려야겠다. 저기 태식 동생.
야, 이 자식들아! 나도 이제 플러스 9%야! 자, 형님들, 여기 이제, 이게 혈이야? 어? 이게 혈이야? 이게 혈이야? 아, 형님들. 동생이 목숨 걸고 달려가고 있는데.
태식아, 그 다 해봤어. 안 돼, 우린. 아니, 같이 가야지 뭐하노 이렇게 막 갈라들고 그러노.
아니, 그럼 어쩔 거예요? 사람 옮길 거예요? 아니, 남자답게 다시 가?
가자. 그래, 가자. 뭐야, 이 씨발새. 내가 알아서 찾아가줄 텐데 왜? 접으려고?
제안 하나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거절할게. 필드에서 보자.
이번 기란공성 그리고 윈성
니 말을 어떻게 믿나?
아니, 군주에 저 들을 것도 없어요.
반항해서 결정하겠지만 놓치지 마세요. 저도 이 기회에 놓치고 싶지 않을 뿐입니다.
그럼 니들 불사파열에서 원하는 거는?
<laughs>
이베이, 종로 꼬마애들 근거리니까 이번 싸우면은 우리들만 가는 게 좋아. 형님, 저 육불검인데 저도 그냥 집에 있는 게 뭐라 저 씨부로 싸도 니 때문에 가는 거니까 옆에서 욕이라도 해라 임마. 한 명도 빡센데 두 명은 어떻게 하려고. 한 명은 저기서 해결하기로 했다. 아니, 우리가 알아서 해준다니까. 그냥 집에 있어요 좀. SBR 탈퇴하더니 감은 잃었어 아주.
우리 족밥 아니거든요? 우리도 다 구검이에요.
필드에서 보니까 좋다야. 핸델가 그랬대. 예, 아니 형님들 불렀는데 2차전 가야지. 그럼 오늘 그랬대랑 놀아볼까? 우리도 가자. 형님, 누가 먼저 갑니까? 야, 할때 태식이가 먼저 갈까? 아니, 뭐 지팡이든 내가 가리. 빨리 안 움직이나? 불검에 호흡 이 제1형 얼씨구 저 소백이 뭐 멋있는데?
길 빨리 지원해요. 진빼 형님 저라도 돼지겠어.
소백이 뭐고? 종이 가져왔어. 리니지 장난으로 한 적 없습니다. 예, 엔티야.
진빼 형님, 한 번 더 써야죠.
어떻게?
엄마 출신인데 당연히 기억돼 있지?
엔티야.
아니 형님, 아, 일찍 일찍 다녀야지. 맨발 형이 마돌 아깝다고 아무것도 안 해 진짜.
핸델가 그랬대. 어디서 노는 놈들이냐?
어디서 자꾸 저 터지고 다니는 거야?
아니, 엔트랑 와서 일단 배려시키긴 했는데
그런데 지금 어딨어?
용계에 있대.
뭐해? 움직여.
아니, 그게 바포가 엔트랑 둘이서 갔다 오겠다는데.
아, 뭔 소리야. 그래도 거기 일진이면 한 명도 감당하기 힘들어.
아, 형님, 아무래도 우리 둘만 가는 거 좀.
엔티야, 기억나? 항상 너랑 둘이 다녔는데 어느샌가 많아졌어, 사람들이.
아, 네, 뭐, 캔디 형님이랑 웬만해서 낚시하고 뭐 예림이랑 짱키포 하던 때가 엊그제 같긴 한데
슬슬 걱정돼. 다 지켜주지 못할 것 같아서. 그래서 공성 전까지만 좀 쉬게 해주고 싶다.
오늘 뭐 그날이야? 형님, 딱 한마디만 할게요.
응, 다음에.
응.
엔티야, 싸우지 말고 우린 꼬장이 우선이다.
Yes! 얘들아, 또 보네. 사람 좁혀놓고 여기서 사냥하고 있었어? 경험치 좀 올렸고? 어, 뭐야? 바로 칼질이야? 한국 사람 많이 할까봐 성격 존나 급하네. 아, 형님, 아, 캔슬이라도 해봐.
엔티 아까워. 저놈들이 용기촉이 아까울 것 같냐?
아, 그럼 뭐 계속 돈만 다녀?
나와라, 쫀쫀이들! 엔티볼트!
형님, 저기 드레이크 나온다!
딱 제 시간에 왔네. 에이스트! 미쳐 날뛰어라, 드레이크! 엔티야, 귀환하고 총총 타.
오케이, 베리!
난 돈 챙겨왔지?
그렇지.
어?
있어.
뭐야, 아이스부터 한다고? 뭐지? 어, 부울이다. 많이 또 준비하셨구만.
뭐야? 아이, 이 새끼.
엔티야, 오지마!
패스. 나이스.
둘이서만 간다고 했으니 처리하는 건 어렵지 않을 겁니다.
돌아와서 기쁘다. 멤버리.
형님, 나 배로 다시 올게.
엔티야, 배려하지마! 엔티야, 리스하지 말고 기다려.
아, 요즘 죽는 게 유행이야? 아, 왜 자꾸 죽어줘야 돼?
엔티야, 나 믿지?
아, 믿는 거 돈 드는 것도 아닌데 믿지. 아니, 저희 드레이크 금방 잡힐 것 같은데. 아, 근데 뭐 리스 안 하고 욕하는 게 이번 컨셉이야?
기다려봐.
어, 형님, 저기 멤버 형님 왜 저 SBL에 있어? 호동이도 왔네. 아, 형님 이거 진짜 뭔 상황이야?
왔다.
나를 기다렸는가?
뭐야?
둘이 쳐가더니 아주 꼴 좋아 진짜. 왜 니들끼리 가?
동생, 동생, 내 동생. 누구야? 내 동생 좁힌 놈이. 기철아, 내 동생. 그리고 이제는 네 동생. 한대 맞았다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싹 다 뒤집어 버리겠습니다. 간다!
대식이 오빠, 여기 운동장 아니야. 정신 바짝 차려.
걱정하지 마.
가자!
엔티야, 이젠 죽을 필요 없다.
Yes!
드레이크야, 힘내라. 프리! 에이스!
야, 당황했냐? 어? 혼자 앞이라서 배도 못하겠어? 또 까불어봐. 어? 까불어봐!
겐장님, 보여주세요. 불사파 리더의 모습을.
금지 캐릭은 좀 더 가져가라.
점점 들었다고 생각했는데 아쉽네, 맨발이.
게임이니까 즐기시면 됩니다.
그런 의미로 노무리야, 노베르잔 어때? 자신 없어?
재밌네. 카우다이전으로 갑시다.
사람은 죽이고 싶지 않은데.
졸리나?
아하씨, 쫄릴 리가 없잖아 내가. 아, 그럴 수 없지. 아이, 누굴 주밥주스로 하나. 5분 안에 준비해서 봅시다.
아, 켄정님 지금 존나 멋있어. 아주 칭찬해. 괜찮아.
바포야, 엔티야.
할 수 있잖아. 맞지?
그게 아니라
캔디 오빠, 개져도 난 응원한다.
예림아.
역시 제가 형님한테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동생, 감동 먹었습니다.
아, 알겠고 일단 뭐 양초 좀 모아서 빨리 줘봐.
아, 근데 카오드리면 누가 죽지?
일단 죽는 건 엔티가 잘하긴 해.
내가 봐도 엔트만큼 잘 죽는 건 본 적이 없어.
그래, 그럼 뭐 그렇게 하자.
들어와.
원래 가려고 했어?
양초에 육부치라 뭐 나쁘진 않네.
아, 켄정님.
저 여기 캐릭터진 울면서 화장실 갔거든요.
아, 데리구나. 아니, 잘 좀 달래주세요. 우리 군주 형님. 바보 형님, 맨발 형님 뭐지?
얼마 전에 맨발이 형님한테.
캔디야, 내 좀 보자.
말씀하세요, 맨발 형님.
바포 넘기는 거 지가 간다고 해도 나는 좀 마음에 걸린다.
형님, 바포 믿어보세요. 잔머리 잘 굴리는 친구니까 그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늦지 않게 갈 거니까.
내가 준 법서는 바포한테 잘 전달해줬나?
예, 바포가 좋아해요.
내가 더 고맙지? 9만원 준 거에 비하면 뭐. 그럼 공성 끝나고 보자.
맨발 형님.
간대.
나 이거 홍콩 영화에서 봤어, 이거.
아, 그런 건 아니고.
존나 멋있다, 맨발이 형.
괜히 너 티내고 그러면 안 된다, 엔티야.
Yes!
이제 진짜 공성이다. 끝까지 한번 가보자.
얘들아, 슬슬 동물 잡는 거 마무리하고 금말 포도밭으로 모여. 예. 잘 들어. 러시 끝나고 장비 나한테 다 검사 맡아. 최고 못세 못 맞추면 알지?
제발, 제발 떠라. 떴다! 아이씨, 부럽다. 집행이 여기 7번 못셋.
어디 보자. 뭐야, 너 도라이야?
왜 그러십니까, 형님?
야, 난쟁이 세트에 질질하는 새끼 어딨어? 너 그건 뭐야? 설마? 내놔봐. 줘봐!
신랑은 개. 정비는 깔맞춤 아닙니까, 형님?
가지마, 도망가지마. 이리와! 설마 니들 다?